자, 저희가 또 이제 재미난 걸 들고 왔잖아요.
아니, 재밌어질 예정이에요. 와, 여기서 더 재밌어질 수가 있나?
자, 우리 닥맨이의 계정에 들어왔습니다. 예, 여러분 진짜 기다리셨던 여러분께 아주 재미난 걸 들고 왔습니다. 자, 우리 닥맨이가 이번 도티바이오를 실제를 만들어 왔는데,
노진보러 간다고 하네요.
진짜요?
네. 사실 물어보진 않았는데 그냥 노진보러 가고 싶어가지고 물어본 겁니다.
심지어 진짜도 잘못 사왔습니다. 아주 바보 새끼가 따로 아니에요. 예. 그래, 이거 하나 더 낮은 이진 사면 되는데 138짜리 이진 사면 되는데 바보예요 얘가. 예. 이럴 때만 약간 머리가 비상하게 안 돌아가거든요. 진모가 엄청 많을 건데. 그러게 너 이거 왜 다 교환 안 하고 일부러 왜 이렇게 쟁여놔? 너 이거 나중에 이거 뭐 팔아먹으려 그러지? 저거 나중에 집트 한 번에 맡기게 일단은 리뷰하려고 이 계정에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이제 이 친구가 이번에 나왔던 레반이랑 페드리를 이제 준비를 해놨어요. 요새 유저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이 레반과 페드리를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 두 명을 리뷰를 할 건데, 이 두 명을 하기 전에 앞서서 우리가 마요 팔찌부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붙으면 굉장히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서 제 그 리뷰에 영향이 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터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예. 너무나 훌륭하신 생각. 일부러 기분 나쁘게, 이거 어차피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잖아요. 예. 일부러 기분 나쁘라고 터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진짜 당민이가 불행하길 바라는 사람이라서.
나 이거
아, 근데 오늘 팔찌이 진짜 많이 나왔대. 설경 팔찌만 2개 나오고, 그래서 서버에 지금 5개 됐거든요.
이미 3번 터졌다고? 그럼 5번이 되겠네. 넌 7진이나 써라. <laughs>
자, 그래서 아무튼간에 이번에 새로 나온 토티 마르코스 요렌테 팔찌 붙으면 107조. 아, 솔직히 저도 붙으면 솔직히 좀 많이 기분이 나쁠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계정에서 성공하면 되게 기분이 좋은데, 심지어 얘가 만약에 이 팔찌를 성공하면 나보다 더 좋은 요렌테 팔찌 쓰는 거잖아.
그쵸, 맞아요. 진짜 죄송한데 저 진짜 이거 붙으면 저 리뷰 네
얘가 할 거예요? <laughs> 야, 근데 어제 당민이가 행복했는데 설마 오늘도 행복하겠냐?
그냥 개같이 할게요.
<laugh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으면 서버 최초.
소리부터 글러 먹었다. 아이, 안 붙어.
가리만 없이 시원하게 보여주세요.
네, 시원하게 가시죠.
자, 이트 보여주세요. 어제까지 우리가 행복하게 만들어줬는데 오늘까지 어떻게 행복하게 만들어주냐.
그치. 그래. 야, 사람은 이틀 연속 행복할 수가 없어.
그래, 너도 하루 정도는 좀 약간 기분이 안 좋고 해봐.
내일은 네가 더 불행할 거야.
그거는 그냥 저주 아니에요?
<laughs> 네.
그죠, 그냥 저주잖아요.
네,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바로 대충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뻥 치셔도 합법이고요. 슛!
이렇게 설계를 좀 했어 봐. 같은 양발 1주인데.
나 당면이 계정에 뭐 있나봐. 저요 근데 그냥 요렌테 팔진을 잘 붙이는 것 같은데요?
별풍선 10개 웃으기.
당면아, 알아서 뭐 넣어놔. <laughs> 내 계정에다가 뭐 넣어놔. 나 말했다. 야 당면아, 너 내 계정 알잖아. 이제 넣어놔. 알겠지?
근데 나 지금 이걸 보자마자 뭐라 어떤 생각이 머릿속에 떠오른 줄 알아? 이거를 내가 가져가고 그 다음에 라리가 요렌테 팔진을 얘한테 넘겼지. <laughs> 너무 쓰레기인가?
개쓰레기지? <laughs>
야, 당민아! 바꾸자!
바꾸자 이러고 있네.
당민이 형! 제가 죄송했습니다, 형님. 형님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죄송한데 제가 107조에 사갈 테니까, 예, 저의 그 라리가 요렌테 팔찌가 바꿔주시면은 제가 정말 즐겁게 FC모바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얘들아 그만해. 얘들아 그만해.
형님, 저희가 고진부 시프트 그래도 아껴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네. 저거 마이오 원래 마이오에다 쓰려고. 아, 저 이미 들었거든요 사실. 마이오에다 쓰려고.
100조 풀백은 좀 너무 무거우시잖아요. 예, 제가 가볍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당면이 형님. 네. 당면님 자꾸 그 빨리 답변 안 하시면요, 이번에 월급 아직 입금 안 되셨잖아요. 아, 남은 거는 누맨 7진 사서 8진 해주신대요. 네.
오, 야 차라리 그게 낫지 않냐 그래도?
<laughs>
야 이거보다 그게 나은 것 같은데?
아니, 쟤네 둘 다 가져갈 건데?
오, 쓰레기네.
<laughs>
오, 그만 쳐 나라! <laughs> 나라 그만 치라고. 씨. 근데 당면 말했다. 알아서 뭐 하나 넣어놔.
야, 137짜리 8진 풀백이야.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저 죄송한데 그 채팅창 좀 정상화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그거 네가 해야지. 내가 말하니까 안 듣잖아.
아니, 저는 지금 바빠요. 저는 이거 빨리 쇼 붙여야 돼가지고, 예. 저 지금 약간 바빠가지고, 예. 회원분들만 칠 수 있도록 일단은 자, 아, 근데 다 회원분들이시네요.
아, <laughs>
예. 지금 나락 치시는 분들이 다 회원분들이에요. 예. 의미가 없어요. 봐봐요.
아 뭐야?
<laughs> 아니, 여러분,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이거야. 별말들이 팔진이야.
야,
아니, 입금을 만든 거 아니야. 와, 야, 마크 400이야. 야, 마크가 400이야. 요렌테가. 당면이 형님, 저기 제가 지금까지 진짜 너무 무례했죠, 형님. <laughs> 야, 크로스까지 제가 봤을 때는 당면이 형님보다는 제가 그래도 좀 이 쇼크 많이 하니까 좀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형님. 특별 구성이 크로스가 안 올라가서, 예, 제가 형님 드리려고 일부러 지금까지 특성을 안 바꿨어요.
이렇게 각과 을이 바뀌는구나. 이거 하나 더 잡으셔야 돼요. 지금 이거 많아가지고.
아, 이거는 제가 뭐 저기 <laughs> 제가 아니 중요합니까?
<laughs> 아 망했다.
예, 이거
나 이제 오늘 하필 또 넥슨 갔다 와가지고 넥슨한테 또 뭐 바꿔놨다고 이런 소리 듣겠네. 아 열받아.
한비 한 번만 눌러볼까? 당면아? 어차피 남았는데 그 10트나 9트나 어차피 그건 나중에 한번 해보고, 한비까지 붙이면은 너 진짜 이거 다
아 싫어요. <laughs> 아 싫어요. 오늘 이상하다고.
TP 아 TP야 뭐 이런 거, 아이 저거 해봤자 진짜 얼마 안 해.
아 TV가 없네. 얘 900억 있네.
약간 이거 하나 팔자. 이거 하나만 팔자. 야, 어차피 1조짜리인데. 설마 캄비까지 영미터 캄비까지 가져가려고 하네. 아, 그거 가져가지 못해. 그거 나 못 써. 어차피 가져가. <laughs>
맞아. 어차피 저 뭐
그거 어차피 가져가도 못 써요, 여러분. 예.
진짜 이거 진짜 나라 갈만하긴 한 게, 저 죄송한데 지금 설견 30대 했는데 <laughs> 야 이 사람 것만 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 거 졸라 많이 했는데 하나도 안 되다가 어제부터 해가지고 씨, 아 나 원래 그니까 나 오늘 쉰다고 했잖아. 아 나 오늘 쉰다고. 아 나 오늘 쉰다고 했잖아. 네가 안 쉬게 해가지고 내가 이거 붙인 거 아니야 지금.
야, 근데 너 지금 여기 와 있는 거 당면이가 소환 거 썼잖아.
아 맞네.
아니 근데 이 정도면은 이 빌드업 아니야?
아 맞네. 얘 성과 쓴 거구나.
네가 누르면 뭔가 붙을 것 같아서 너 부른 거 아니야?
아 맞네. 얘 나 이제 완전 신뢰.
<laughs> 안 신뢰해요.
<laughs> 완전 신뢰.
지금 더 터뜨리려고 하잖아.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야 그니까 나 지금 계속 이게 이게 된다니까. 내가 여기 와가지고 와 진짜로 터져라, 야 터뜨린다 하면은 그게 붙는다고 자꾸. 야 이게 한두 번이냐고. 내가 잘못된 증명을 한 거야? <laughs> 야 왜 그래. 야 너네, 야 진화 붙으면 좋아하잖아. 왜 이번에 싫어하는데.
캄비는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하면 또 이제 귀신같이 못 붙이기 때문에, 네, 제가 한번.
아 근데 저 그냥 한 개를 보고 싶은데 저 그냥 제가 눌러보면 안 돼요?
아, 그럴까? 아, 그래요.
예, 그냥 제가 누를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까지 붙겠냐고. 이거 붙으면 저 사퇴하겠습니다.
<laughs> 아, 당신 계정 무료 나눔해요?
<laughs> 제 계정 <laughs> 예, 무료나눔 하겠습니다.
그런 못 지키는 약속하시면 안 돼요.
아 그러네. 이거 진짜로 물고 뜯고 찾아온다고.
<laughs> 네.
아 솔로 방송 좋다.
일단은 이거는 제가 이거 월급으로 사준다 그래서 이거 직구 사가지고 직구같이 써볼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미리 좀 사놓겠습니다. 현질진화법 같은 느낌으로다가, 현질진화법 느낌으로다가 살짝 사놨습니다.
가자.
에이, 설마.
안돼. 갑니다. 슛. 뻥.
우와,
후씨. 걸린 게 너무 많다.
저 진짜 붙여보고 싶은데 한번 해봐도 돼요?
하세요. 야 팔진이 한 계정에서 두 개는 안 돼요. 야 당면 이제 방송 볼 생각도 안 하네. 그냥 존나 신나가지고.
그지? 야, 나도 87 2짜리 붙이면 신나지.
그치. 아 솔직히 캄비아스 팔진보다는 뭐 씨.
슛.
아
캄비아스 방송감 존나 없네. <laughs> 자, 그래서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서 넘어가고요. 자, 이제 진짜 우리가 중요한, 예, 이 중요한 저희가 이 계정을 들어온 이유는 아무튼간에 레반 페드리 지쿠, 이 세 명을 써보고자 저희가 이 계정에 들어온 거고.
이거 하러 들어온 게 아니잖아요 사실. 그쵸 그쵸 그쵸.